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자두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 정상적인 시기에 정상적으로 어, 꽃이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정상적인 시기에 정상적으로 자두꽃이 피기 시작을 했다고 어, 멘트를 하는 이유가 작년에 에, 저온 피해를 많이 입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해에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게시한 적도 있는데 삼월 이십팔일, 삼월 이십팔일에 만개했다고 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어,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이니까 어제 오후부터 피기 시작한 이 자두꽃은 삼월 이십팔일에 만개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작년에는 계절이 너무 빨라서 어, 적어도 사, 오일 정도 어, 빨랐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월 초에 에, 닥친 냉해를 극복하지 못하고 어, 자두뿐만 아니라 사과, 배 모든 과일이 에, 저온 피해를 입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렇게 자두꽃이 정상적으로 피어주니까 에, 어쩌면 어, 풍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물론 어, 사월에 또다시 엄청난 저온이 온다면 또 작년만큼은 아니겠지만 올해도 역시 저온 피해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두꽃이 늦게 피었기 때문에 그만큼 저온 피해의 가능성은 어, 줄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꽃이 피기 전의 상태에서는 저온 피해를 거의 입지를 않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온도가 많이 내려가도 어, 내려간 온도를 참아낼 수가 있는데, 꽃눈이 참아낼 수가 있는데, 꽃이 핀 뒤에 수정이 된 뒤에는, 수정이 되면 그 수정된 상태의 열매는 저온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온 피해를 입는데, 어, 열매가 된 상태에 사월 달에 저온이 온다면 사월 초입니다. 사월 중순 뭐 이렇게 되면 어, 심각한 저온은 어, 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월 초에 아주 저온이 온다면 그 열매는, 수정된 열매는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 제 자두원에는 작년에는 거의 어, 저온 피해로 자두가 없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다행스럽게 개화 시기가 어, 일반적인 해의 모습과 그 유사한 시기에, 같은 시기에 이렇게 개화가 시작되니까 어, 조금은 어, 기대를 가지고 어, 농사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품종별로 꽃눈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징그러울 만큼 꽃눈이 예, 많습니다. 이거는 어, 지인이 에, 접수를 줘서 어, 접목한 어, 플로어터입니다. 자두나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이오체리입니다. 어, 병꽂이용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전지를 하지 않고 그대로 뒀습니다. 꽃이 칠십, 팔십 퍼센트 만개하면 병꽂이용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제 이곳은 어, 이 자두원의 주력 품종인 조아와 어, 도담이 심어져 있는 어, 곳입니다. 도담 꽃몽우리입니다. 어, 곧 수일 내로, 이, 삼 일 내로 만개할, 어, 만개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활짝 필 그런 음, 모습입니다.
오늘은 자두가, 자두꽃이 피기 시작했다는 어, 내용과 그리고 어, 아주 적당한 시기에 시작한 이 개화의 상태에서 올해 농사를 기대한다는 어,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